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되면 몸에 좋은 봄나물이 많이 나옵니다. 하지만 아무 생각 없이 먹다간 건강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특히 신장이 약한 분들은 봄나물 섭취에 주의가 필요합니다. 봄나물 섭취 시 주의할 점. 쑥, 미나리, 부추처럼 칼륨이 많은 봄나물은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에게 고칼륨 혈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증상은 근력 저하, 감각 이상, 심장 부정맥까지 다양합니다. 예방법은 간단합니다. 봄나물을 잘게 썰어 30분 이상 물에 담그거나 살짝 데쳐 드세요. 칼륨은 수용성이라 물에 녹아나가게 됩니다. 그리고 하루 섭취는 한 줌 이하가 적당합니다. 다음은 신장 건강에 좋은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. 신장을 살리는 첫 번째 음식 가지. 가지에는 안토시아닌, 클로로겐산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. 이뇨와 해독 작용으로 신장의 부담을 덜어주고 쪄서 먹으면 클로로겐산이 40% 증가합니다. 찜기에 10분 정도 쪄서 콩가루와 꽈리고추를 곁들이면 건강과 맛을 한 번에 챙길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감자입니다. 감자는 알칼리성 식품으로 비타민C가 풍부하고 노폐물 배출과 신장 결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하지만 칼륨도 많으니 물에 담가 살짝 데쳐 드세요. 1분만 데쳐도 풋내는 사라지고 아삭한 식감은 살릴 수 있습니다. 채썬 감자에 고추, 식초, 들기름을 넣어 감자 냉채로 드시면 맛과 건강을 함께 챙길 수 있습니다. 신장 건강 오늘부터 지켜보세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 소중한 분들과 공유하셔서 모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리치시니어였습니다.